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십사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대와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정복한 이야기를 보면 이스라엘은 사실상 아무것도 한 일이 없지요. 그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 주위를 돌았을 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쟁이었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사건이 여호사밧이 이끄는 유다 백성의 눈앞에서 일어났습니다. 세 나라가 연합군을 이루어 유다를 침공해 온다는 소식 앞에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은 함께 모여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레위인 야하시엘을 통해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앞장서서 싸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저 여리고성 주위를 돌라고 명령하셨던 것처럼 대열을 이루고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은 대열을 갖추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칼과 창과 병거를 앞세운 적군이 몰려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직접 싸우시겠다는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여러 가지 전쟁과 같은 도전과 유혹 앞에 서서 어떻게 대응할까를 고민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랐을 때 승리를 얻었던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처럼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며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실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무기를 가질수록 전쟁에서 승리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가 좋은 무기를 개발하고 군비 확충에 박차를 가하지요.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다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잘 사용하지 않는 무기는 바로 찬양입니다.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고 레위인 야하시엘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알리셨습니다. 모압, 암몬, 마온 사람들이 유다를 향해 일으킨 이 전쟁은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의 겸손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시는 전쟁으로 바뀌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유다 백성이 모압과 암몬, 마온의 연합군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싸우시는 전쟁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감격한 여호사밧은 최선봉에 찬양대를 세웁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신뢰하는가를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찬양대가 거룩한 예복을 입고 군대 앞에 서서 찬송할 때 하나님이 싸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숨겨두신 복병이 암몬과 모압 자손을 멸하셨습니다. 이 승리야말로 찬송의 승리고 감사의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찬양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강력한 무기인 것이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좋으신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여 많은 도전과 유혹 앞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반석과 요새요 피할 바위와 방패와 구원의 뿔과 산성이 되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과 삶 속에 찬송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님 영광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